합니까? 어디로 올라가야 돼요? 성루로 올라가야 돼요. 여러분 진짜 이건요 너무나 진리 아닙니까? 여러분 막막할 때, 여러분 지치고 여러분 힘들 때 어떻게 할 거예요 우리가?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진리와 생명의 길을 제시해 주잖아요. 성루로 올라가라. 약속의 말씀 붙들고 성루로 올라가라. 우리에게 성루가 어딥니까? 지금 시험 기간이라서 많은 친구들이 빠졌습니다. 가슴 아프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성루가 어딥니까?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우리 시간 하나님께 찬양하며 결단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는데, 믿음 따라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믿음 따라 우리, 우리 함께 찬양합시다. 아니요, 아니요, 그거 말고 믿음 따라. 음. 우리 악보 어디 있어요? 악보? 어, 악보가 어, 미안해요. 악보를 제가 들고 있어요. 예. 믿음 따라 우리 같이 찬양하고 했으면 좋겠어요. 여기 우리 싱어들도 줘야죠. 자, 드럼은 그냥 드럼 빠르게 치면 돼요. 이거. 자, 자 우리 카운트하고 어, 전주하고 시작할게요. 예. 믿음 따라 이 찬양이 또 우리 특별하게 그 곡입니다. 우리 성탄 찬양 예배 때 우리 부를 우리 찬양팀 특송이에요. 자, 어, 카운트요. 더 빨라야 돼요. 자, 자, A 코드 찍어봐. 미 카운트 해봐. 팜, 팜, 팜. 믿음 따라 걸음마다 박수. 말씀 따라 주님만 따르리. 믿음 따라, 믿음 따라 걸음 마. 이거 율동도 있어요. 나중에 율동도 하고 할 거예요. 따라 주님만 따르리. 나의 가는 길, 나의 가는 길 믿음 따라갈 때 군대가 날 에워싸도 겁없네. 또 내 입술의 기도, 또 내 입술의 기도, 믿음의 선포,
믿음의 선포.
주님 날 위하시면 누가 날 대적하리. 믿음 따라 걸음 따라 주님만 따르리. 아멘. 자, 우리 여기까지 말씀 나누고 영상 하나, 우리 피드백 영상 우리 보고 말씀 맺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찬양팀은 그대로 있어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뭐 하는 거예요?
이거 봐요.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계획대로 되고 있어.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교회가 무엇일까 싶었습니다. 교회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다니는 곳이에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누군가? 처음과 끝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끝나는 사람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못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 하면은 거부감을 느낍니다. 성경은 우리가 누구를 닮았다고 합니다. 우리가 누구를 닮았다 할까요? 우리가, 내가 하나님을 닮았다고요. 하나님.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닮았대요. 아, 하나님이 안 보여요. 하나님 누구입니까? 나를 보면 됩니다. 거울을 보면은 하나님이 누구신지 나와요. 자, 우리 이 시간 옆 사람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시다. 너는 하나님을 닮은 존귀한 존재야. 어, 너는 하나님을 닮은. 어, 여러분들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래서 아름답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래서 단 한 명도 소중하지 않은 친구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닮았기 때문입니다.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우리 친한 친구가 있으면 손잡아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우리 혹시 전도한 친구 있으면 손잡아도 좋을 것 같아요. 당신의 사, 어, 여기, 여기, 어, 규민아 지금이야. 잡아. 태어난 사람. 태어난. 어, 지금은 합류할 수 있어. 잡아. 전도사님이 시켰잖아요. 그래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하여 우리에겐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자, 박수. 우리 준비한 헌금 드리면서 우리 한번 또 말씀을 또 기억하면서 우리 준비한 헌금 또 드리는 시간 가질게요. 믿음 따라. 바로 들어갈게요. 믿음 따라 걸음마다 말씀 따라 주님만 따르리. 믿음 따라 믿음 따라 걸음마다 말씀 말씀 따라 주님만 따르. 우리 한 번 더 믿음 따라 믿음 따라 걸음마다 말씀 따라 주님만 따르리. 내가 가는 길, 나의 가는 길 믿음 따라갈 때 군대가 날 에워싸도 겁없네. 또 내 입술의 기도 믿음의 선포 주님 날 위하시면 누가 날 대적하리. 믿음 따라 걸음마다 말씀 따라 주님만 따르리. 주님만 따르리. 주님만 따르리. 주님만 따르리. 우리 마지막으로 주님만 따르리.
아멘. 우리 기도, 제가 대표 기도하고 우리 주기도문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시간 우리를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개인주의가 팽배한 이 삶 가운데, 경쟁 구도가 팽배한 삶 가운데, 약육강식 같은 이 세상 가운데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 참 어려움이 많이 있습니다. 주님, 우리가 성루로 올라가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상황과 환경을 바라보고 우리가 두려워하고 불안해하고 초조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성루로 올라가는 믿음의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천십팔 년을 마무리하고 이천십구 년을 준비하는 가정 가운데 있습니다. 이 중요한 때에, 청소년이라는 이 중요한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게 하여 주시고 성루로 올라가서 삶의 기준이 정확하게 세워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